한민족을 사랑하는 크레이지 컨설턴트 서영진의 컨쇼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컨쇼 대표 서영진입니다. 자, 오늘 컨쇼 라이브 방송 번개 방송입니다. 학교 활동 연구 이렇게 주제 선정하는 거, 이제 새학기가 시작했을 때 학교 활동 연구 주제 어떤 식으로 선정하면 좋은지 그거에 대해서 이제 잠깐 얘기를 좀 드릴까 하고요. 그리고 과학 중점학교 있잖아요. 과학 중점학교가 진짜 어떻게 활용하면 좋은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컨쇼 라이브 방송 학교 활동 연구 주제 선정 방법 세 가지만 아시면 됩니다. 몇 가지라고요? 세 가지만 아시면 됩니다. 자, 첫 번째 중요한 것은 바로 생활기록부를 분석하셔야 됩니다. 자, 지금 이제 생기부가 마무리 단계에 들어갔을 거예요. 지금 일월 이십오일이잖아요. 아마 마무리 단계에 들어갔기 때문에 이제 생기부가 방학 동안에 선생님들이 이제 작성을 할 거고, 아마 이월 중순부터 이제 생기부를 좀 보여주는 학교가 있을 거고, 야, 우리 학교는 딱 정석대로 갈 거야 라고 하면 삼월 초에 보셔야 되는 겁니다. 나이스에 뜨면. 자, 그랬을 때 생활기록부, 그러니까 전 학년의 생활기록부를 보는 게 되게 중요해요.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들은 그럴 필요가 없지만 고등학교 이제 이 학년, 삼 학년이 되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전에 활동한 생활기록부 중에 뭘 좀 찾았으면 좋겠냐면 핵심 활동들, 전공과 관련된 활동이나 아니면 다양성 있는 활동을 했더라도 우리 아이가 뭐 동아리나 진로나 아니면 세부 능력 특기사항 중에 활동 중에 핵심, 가장 관심 있어 하는 분야를 주제로 잡아서 활동한 게 있을 거예요. 그 핵심 주제 키워드를 찾으시면 됩니다. 예를 들어서 우리 아이가 생명공학과를 가는 친구인데 유전에 관심이 많아서 동아리 활동에서 유전에 대해서 연구했으면 이 학년 때도 그 일 학년 때 했던 활동들보다 훨씬 심화적인 활동을 할 수 있겠죠. 예를 들어서 뭐 바이러스에 대해서 우리 아이가 일 학년 때 원리에 대해서 연구했다라면 이 학년 때는 뭐 세균 배양 실험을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일 학년 때 했던 활동들 중에 아니면 이 학년 때 했던 활동, 활동 중에 동아리나 진로 활동을 좀 먼저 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, 거기서 가장 관심 있고 전공과 가장 직접적이며 가장 이 학년 때 써먹기 좋은, 삼 학년 때 써먹기 좋은 이런 활동들을 연장해서 스토리를 구성하는 주제를 잡으면 좋습니다. 결국은 일 학년, 이 학년 생기부를 분석을 해야 된다라는 거네요. 그때 동아리랑 진로활동, 그리고 세부 능력 중에서도 전공과 관련된 학업, 요 부분을 일 차적으로 읽으면서 우리 아이가 관심 있어 하는 분야에 대한 부분을 이 학년이나 삼 학년 때 어떻게 연결하고 연장할 건지 요 부분을 가지고 주제를 잡으면 되게 좋습니다.
이게 전공적합, 전공 적합성에 따른 발전 가능성이라는 어떠한 대학교가 아이를 뽑고자 하는 사 대 요소가 포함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런 방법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자, 두 번째. 사회 이슈 갖고 하는 게 조, 좋습니다. 그런데 며칠 전에 제가 이제 상담하다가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. 아이들이 사회 이슈 가지고 하다 보니까 코로나 갖고 되게 많이 하는데 우리 아이도 그냥 코로나로 하면 될까요? 라고 물어봤을 때 제가 뭐라고 답을 드렸냐면, 코로나로 하는 건 상관이 없습니다. 근데 단순하게 그냥 코로나 질병에 대한 설명글을 쓸 거면 하지 마십시오. 너무 많아요. 만약 코로나를 통해서 우리 아이가 뭐 보건행정에 대한 부분을 더 연구를 한다거나 데이터를 분석한다거나 뭔가 그 주제를 가지고 방향성을 갖고 연구를 하고 조사를 하고 뭔가 전문적인 지식으로서 발전을 한다라면 코로나 갖고 해도 되지만, 그렇지 않고 단순하게 평가가 이루어질 것 같으면 하지 마십시오 라고 얘기를 했고요. 사회 이슈 같은 경우는 어디에서 찾으면 좋냐면, 네, 뉴스 기사겠죠. 그래서 내가 관심 있어 하는 분야에 관련된 뉴스 기사들을 좀 찾아가면서 좀 주제거리들을 좀 만들면 좋다. 그러면 사회 이슈 조사 같은 경우는 이제 삼월 달부터 조사가 진행될 수도 있는 거고요. 그런데 사월 달에는 중간고사 시즌이잖아요. 시험 기간의 이슈보다는 삼월 달이나 오월 달 정도의 어떤 이슈를 가지고 연구 주제를 잡아서 네, 자료를 찾고 하면 좋겠죠. 그래서 어떤 사회에서 현상들, 뭐 예를 들어서 이과 같은 경우는 요즘 에, 에너지 이쪽이 진짜 이슈잖아요. 이차 전지 이런 부분들. 그리고 지금 일회용품 못 쓰게 하잖아요. 재활용을 할 수 있는 것들. 그래서 이제 뭐 마트에서 저희 감자나 토마토 담을 때 이 피브이씨 그, 그 봉지 갖고 담잖아요. 이제 그것도 사용을 못하게 한답니다. 이렇게 했을 때 대처할 수 있는 어떤 대처 물, 이런 재료들이나 아니면 어떤 정책적인 부분들, 이런 거 갖고도 또 연구를 할 수 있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요런 사회 이슈 가지고도 연구 주제를 좀 잡으면 좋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또 하나, 학업 단원입니다. 예를 들어 이런 거죠. 우리 아이가 학교에서 생명을 배우는데 유전에 관심이 많아서 유전 단원에서 배운 지식을 토대로 더 깊이 있는 자료를 찾아본다? 괜찮지 않나요? 우리 아이가 만약 사회문화를 배우는데 문화에 대해서 각 국가 대륙별에 대한 문화, 문화를 바라보는 데 있어서 종교나 관습 같은 것들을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에 대한 어떤 관점적인 연구를 할 수도 있을 거고요. 분배에 대한 부분들, 경제에 대한 부분들, 이런 것들도 다 할 수 있겠죠.
학교 단원에서 내가 관심 있어 하는 분야가 있다라면 그 단원과 관련된 부분을 동아리나 진로활동에다가 연장시켜서 연결해서 학업을 한다, 그러니까 연구를 한다면 좋겠죠. 이걸 대학교는 어떻게 평가를 하냐면 우리 아이가 학교에서 가르쳐 준 것 중에 자신이 관심 있어 하는 분야를 아, 더 조사하고 찾아보는 이런 주체적인 활동을 하는구나 라고 평가를 해주거든요. 대신 전공과 관련된 활동을 하면 좋겠죠. 그래서 자기가 가고자 하는 학과와 좀 연관되는 이런 부분들이 학업 단원 안에 있다라면 그런 것들을 좀 잘 활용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, 아, 그런 얘기 되게 많이 해요. 기계공이나 전자공학과 이런 데 가는 아이들은 솔직히 학교에서 전자회로나 이런 거 배우진 않잖아요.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? 라고 물어보신다라면 물리 가지고 하면 됩니다. 물리 학업 안에 뭐 역학이나 아니면은 뭐 이런 법칙들이 되게 많습니다. 아니면 상대성 이론 갖고 할 수도 있고요. 이런 식으로 물리 과목들을 가지고 공대랑 엮어서 연구 주제를 잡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는 있는 겁니다. 이해가시죠? 그래서 이렇게 조사한 것들을 결국 동아리나 진로나 세특에다가 주제 라인을 구성하면 좋고요. 일단은 생기부 분석했을 때 핵심 주제 키워드 가지고 조금 연결고리를 짤 때 가장 좋은 곳은 어딥니까? 라고 물어보신다라면 동아리 활동이 일 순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주제를 찾으면서 생활기록부를 만들어 나가면 됩니다. 아, 도대체 무슨 활동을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걱정하지 마시고요. 제가 말해드린 이 세 가지의 원리를 가지고 하시면 네, 대학교도 좋게 평가를 할 거고 주제 잡기도 되게 편하십니다. 자, 이게 학교 활동 연구나 아니면 동아리나 진로 같은 이런 수행평가 같은 거 할 때 주제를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에 대한 답을 드린 겁니다. 자, 그러면